저기 있네요, 어미가. 아, 여기 있네요. 새끼들하고 두 마리하고 무덤가 옆에서 놀고 있죠. 예, 움직이죠. 두 마리. 감둥이, 검둥이 두 마리. 예, 살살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산 너머에 야생 강아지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 강아지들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올라가면 정상이고요. 그 정상 너머에 강아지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 강아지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강아지들이 사람을 보면은 놀라거든요. 나를 나와 익숙한데도 야생견들이 돼서 도망치거든요. 조심조심 내려가 볼게요. 저기 있네요, 어미가. 아, 여기 있네요. 새끼들하고 두 마리하고 무덤가 옆에서 놀고 있죠. 예, 움직이죠. 두 마리. 감둥이, 검둥이 두 마리. 예, 살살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날 눈치챘어요. 어미가 내 소리를 듣고 딴 곳으로 몸을 피했어요. 강아지 도망가. 쏜살같이 도망가네. 도망가자. 저기 저기 저 숨, 숨었어요. 예, 한 마리, 저기 두 마리가 저기 이쪽을 쳐다보고 있네요. 강아지들이 있는 곳에 가볼게요. 주변에 무덤이 있어요. 살짝 나왔네, 저 녀석. 궁금해서. 씩씩아, 씩씩아, 꼬리치죠? 나와 아는 사이예요. 근데 야생견이 돼서 사람을 알면서도 경계를 해요. 쉽사리 자기 곁을 안 내줘요. 잘. 저기 도망가네. 씩씩아, 씩씩아, 으이구, 씩씩아, 라, 라, 씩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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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응, 응, 응. 거기는 그렇게 하면 실례야. 씩씩이가 또 한 바퀴 도네요. 이 녀석이 계속 사람을 피해요. 씩씩아, 괜찮아, 괜찮아. 잘 지냈어? 아이고, 아이고. 그래, 맛있는 거 줄게. 맛있는 거 줄게. 괜찮아, 괜찮아. 얘는 씩씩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어, 이 녀석이 이제 배를 내미네? 그동안 배를 안 내밀었는데 자기가 알아서 배를 내미네요. 씩씩아, 얘는 사람에게, 사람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는 애예요. 그런데 한 녀석은, 다른 한 녀석은 사람을 몸 피해요. 겁이 많고. 근데 이 녀석은 용기가 있어요. 사람을 좋아하고. 얘와 개가 생긴 게 거의 비슷한데 좀 구별이 돼요. 이따 알려드릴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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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숨어있는 녀석을 만나러 갈게요. 그 녀석도 소개해 드릴게요. 아이고, 이 녀석 배고팠어요. 참치를 가져왔는데 정신없이 먹어요. 옆에서 아, 얌전히 일로와. 너도 배고프지? 무척 배고파요. 지금 얘들이 이러지 않았는데 배고파서 지금 오는 거예요. 뭘 꺼줄게, 일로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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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응, 응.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래, 먹어, 먹어, 먹어. 이거, 이거 정신없네. 아, 이 녀석들이 배가 너무 고프구나. 일로와, 일로와. 응. 자, 오지는 못하고. 일로와. 얌전아, 일로와. 겁나서, 아유. 일로와. 응. 응. 일로와. 응. 응. 일로와. 응. 아이고, 배고프구나. 일로와. 너 좀 먹었잖아. 너 많이 먹었잖아. 조금만 참아. 어, 조금만 참아. 자, 얌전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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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젖을 뗀 모양이에요. 어미가 이제 젖을 안 주나 본데? 굉장히 배고파네. 어휴, 어휴. 이거 그렇구나. 니네 배고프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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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알았어. 참치가 너무 적네. 그래, 그래. 얘네들을 한 달 전에 만났어요, 여기서. 그때는 눈도 못 뜬 강아지였어요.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배고프지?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자, 얌전히 더 먹어. 얌전히 더 먹자. 응. 이곳에서 저 강아지들을 발견했어요. 한 달 전에 이 자리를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어디서 낑낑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낑낑낑낑낑낑낑낑. 그래서 좌우를 둘러보다가 바닥을 이렇게 봤더니 여기에 눈도 못 뜬 강아지 한 마리가 발발발발 거리고 있었어요. 아니, 강아지가 어디서 왔지? 우선 강아지를 들었죠.
아니, 강아지가 어떻게 여기 있나 해서 강아지를 안고 컨테이너를 이렇게 돌아갔어요. 주변을 이렇게 찾아보고 있는데 이렇게 돌아서니까 여기에 강아지들 다섯 마리가 또 있는 거예요. 발발발발거리고 눈도 뜨지 못한 강아지들이. 아니, 누가 새끼를 낳구나, 어느 강, 개가. 이렇게 해서 어미가 이 있다는 거를 알게 되고 어미에게 먹을 거를 갖다 주게 됐어요. 그릇이 있지요? 하나는 밥그릇이고 하나는 물그릇이에요. 사료, 어미가 먹을 사료, 그리고 물이에요. 이거를 안에다 놔주면 어미가 와서 먹어요. 컨테이너가 낮잖아요. 근데 어미가 굉장히 큰 개예요. 진도견 종류인데 이곳을 낮은 포복으로 저쪽에서 기어 들어와요. 그리고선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먹어요. 자, 이제 새끼들한테 가볼게요. 여길 떠나야 어미가 와서 밥을 먹게 되거든요. 먹이를 먹고 있는 녀석들 행복하네요. 녀석들아, 먹이를 먹고 있네요. 녀석들이 아주 재밌게 뛰노네요. 아직도 배가 고파요. 이 녀석이 얌전이에요. 얼굴에 노란색이 많죠? 저 녀석은 씩씩이, 노란색이 좀 적어요. 검정색이 많고. 자, 이제 아저씨 갈 시간이야. 잘 있어, 얘들아. 응? 자, 아저씨가 또 또 올게. 안녕.
이, 이 녀석들이 따라오는 거예요. 이제 집에 가. 아저씨 갈 거야. 집에 가, 이 녀석들아. 집에 가. 집에 가. 아저씨 간다. 다음에 또 올게. 집에 가.